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 앞에 주세요. 여기. 여기 킥자, 킥자, 킥자. 예. 자, 우리 좋은 날 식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고흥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가수 최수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아니 우리 오늘 최수호 씨가 고흥군 홍보대사에 위촉되셨다고요.
네, 맞습니다.
아니 앞으로 고흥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달라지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, 첫 홍보대사고요. 이것도 이제 아버지 고향인 고흥을 홍보대사 하니까 감회가 새롭고요. 앞으로 열심히 홍보를 할 것 같습니다.
아, 잘할 것 같아요. 잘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수호 씨가 또 국악 프린스 아니겠습니까?
네. <laughs>
우리 또 나오셨는데 국악 한 자락.
아, 해야죠.
예, 예.
네.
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춘향아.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한번 업고 놀아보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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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. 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예, 좋습니다.
아, 아니.
좋습니다. 예.